저희 기자회견 시작하기 전에 저 투쟁구 한번 연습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저기 그 투쟁구 한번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승태 전 대법원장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김건희 동거남 동거했잖아요.
투쟁!
양승태가.
양승태 공소장 공범 및 임종헌 공소장 예, 범죄가 4개가 명기가 된 권순일 전 대법관 개놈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투쟁! 보셨으니까 우리 그 사법농단 척결 모임 김영아 대표 검사 허위 공소장 4건 공소 취소하라. 열린 시민뉴스 및 TV 정의연대 대표 및 김상민 회장이 김영아 대표 사건을 저기 기자회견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 야, 그러면 저 김상민 회장님 저기 날이 더워서 잠깐만요.
안녕하십니까. 정의연대 사무총장 김상민입니다. 오늘 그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는데 너무 뜨거워갖고 헤드폰이 다 꺼져갖고 녹화가 지금 제대로 안 됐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가락동 이 김영아 씨가 그 건폭들에 의해서 건폭들과 형사들하고 그리고 검찰 판사까지 전부 그 4천억대의 건폭 그 사기 분양자들이 3천억대의 분양 사기를 갖다가 하면서 여기에 민원을 갖다 올렸다는 죄로 국민신문고에다가 건폭들의 그 사기 분양을 신고했다는 의미로 무고죄로 억울하게 지금 4년째, 10년 가까이 지금 싸우시는 김영아 씨 사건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건폭들이 경찰하고 검찰하고 짜고 알다시피 가짜 체포영장을 처음에 만듭니다. 소방 점검을 안 했다고 설사 그것이 죄가 된다 하더라도 과태료 50만 원밖에 안 되는 죄, 소방 점검을 안 했다는 이유로 4년짜리 체포영장을 칩니다. 가짜 체포영장을 만드는데 더 웃긴 게 보시면은 거기에 김선주라는 검사가 있는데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는 검사였습니다. 그래서 가짜 체포영장이라고 그동안 몇 년 써왔는데 최근에 와서 그것이 강선주 검사의 오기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판사 이름이 잘못된, 아니, 검사 이름이 잘못된 그런 영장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걸 이제 와서 오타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50만 원짜리 과태료 사건에 어떻게 4년짜리 체포영장이 나올 수 있습니까? 그 이유가 수사에 협조하지 않은 우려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그리고 나서 계속 세 번에 이어서 같은 형식으로 세 번의 가짜 영장이 계속 쳐집니다. 예를 들면 연락도 없이 가만히 있는 사람을 갖다가 이 사람이 갑자기 경찰에 출두할 우려가 없어서 9년짜리 체포영장을 칩니다. 그런데 그 사건을 보니까 사건 자체가 존재하지가 않고 고소인도 없고 이미 옛날에 다 끝난 사건이었는데 이걸 갖다가 9년짜리 체포영장을 갖고 와서 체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체포가 말도 안 되고 하니까 엉뚱한 또 막 여러 가지 새로운 사건을 만들어 갖고 무조건 기소부터 합니다. 거기에 온 변호사도 존재하지 않는데 변호사가 같이 참관했다고 가짜 또 공소장을 만듭니다.
네, 강제라도 해주십시오.
예, 이와 같이 가짜 체포영장을 가지고 가짜 공소장 사건 조작으로 4건이나 무려 김영아 씨를 갖다가 지금까지 기소를 했습니다.
아,
동부지검과 3천억대 사기, 건폭 사기 집단들과 공모하여 이러한 범죄를 저질렀던 것입니다.
아는 분이네.
자, 구호에 외치겠습니다. 썩은 판사, 썩은 검사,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김영아 씨, 가짜 체포영장, 허위 공소장, 4건의 공소를 즉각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예, 정관계로 그만 마치겠습니다.